Yeah, yeah, yeah.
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backpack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추첨 이벤트 영상입니다. 여러가지 방법을 통해 추첨 티켓을 얻을 수 있고 이걸로 raffle에 참여하게 되면 경품에 당첨될 수 있습니다. 등록하는 데에는 삼십 초도 걸리지 않기 때문에 솔라나 생태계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거나 이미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경품을 먼저 살펴보면 원앤원 drop이라는 이벤트로서 매드랩스와 텐서리안이라는 엔에프티가 현재 경품으로 걸려 있습니다. 매드랩스는 현재 하나로 계산했을 때 대략적으로 이천오백만 원 정도를 유지하고 텐서리안은 대략 천만 원을 유지하기 때문에 경품에 당첨만 되면 꽤나 달달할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트위터의 backpack 공식 트위터의 고정을 보면 완전 미친 추첨입니다. 매드랩스와 텐서리안을 받을 기회를 잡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텐서 공식 트위터에서도 이 내용을 동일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첨 티켓을 얻는 방법을 살펴보면 backpack 거래소의 로그인은 선택사항입니다. 두 달쯤 전에 파이스 airdrop을 받기 위해서 backpack 거래소에 케이와이씨 진행도 하고 했었는데 그때는 그렇게 맛있는 airdrop은 아니었던 걸로 생각합니다. 대략 삼십오 불 정도의 airdrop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 번은 backpack wallet을 연결해야 하고 삼 번, 사 번은 뭐 승인해주는 부분들이니까 별로 어려울 게 없습니다. 간단하게 구별해보자면 backpack 거래소의 가입 및 로그인은 선택사항, backpack wallet의 연결 및 승인사항은 필수사항, 이렇게 구별 지을 수 있습니다. 하단에 티켓을 얻는 방법이 바로 나와 있습니다. wallet에 매드랩의 엔에프티를 보유하고 있으면 열 장, 텐서리안을 보유하고 있으면 열 장, 매드랩 골드를 보유하고 있으면 한 장입니다. 전부 다 돈이 크게 들어가고 비싸고 엔에프티를 보유한 분들은 많이는 없을 것 같지만 혹시라도 갖고 계시면 이건 무조건 신청하셔야 하고요. 가장 크게 받을 수 있는 부분으로는 텐서 포인트에 대해 일 티켓이라 되어 있고 backpack exchange 볼륨에 대해 일 티켓입니다. 텐서 포인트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을 만큼 텐서라는 엔에프티 시장은 매우 중요하다고 여러 번 강조드린 것 같습니다. 하단 더보기란에 텐서에 대한 영상을 담아둘 테니 참조하셔서 포인트를 모으는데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미 텐서 포인트가 어느 정도 있다면 바로 신청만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으로는 최근에 펀드락 기능을 출시되었는데 따로 포인트를 모은다 어쩐다 하면서 아직까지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둘째로 backpack 거래소의 거래량에 따라서 티켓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파이스 airdrop 때 외에 저는 자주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솔라나 계열의 토큰들만 출시가 되어 있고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회원가입이야 기존 씨이엑스 거래소들과 비슷하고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거쳐야 하는 부분도 비슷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비슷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거래소에 가입을 진행한 이후에 Deposit의 경우에는 솔라나 체인만 제공되고 있습니다. 보통 솔라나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 중에 입금을 진행하게 될 것 같고, 이를 통해서 거래소에서 거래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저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 개월 전에 파이스 코인을 airdrop 받아서 판매를 했었고, 파이스 코인이 예치 메타 덕분에 지금 all-time high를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단순하고 손실을 보지 않는 방법으로는 유에스디씨와 유에스디티 간의 거래를 통해 손실은 수수료와 약간의 slippage만 손실을 보고 거래량을 뻥튀기 하는 전략을 사용할 생각인데, 이게 인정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면 추첨권이 좀 그렇기 때문에 아마 차후에 안 된다고 하겠지만 소수만 사용한다면 추첨권을 받을 것 같습니다. 종합해서 확인해 본다면 엔에프티를 갖고 계신 분들은 필수 참여이고, Tensor를 이용하신 분들도 필수적으로 딸깍이면 삼십 초 컷이니까 필수적으로 참여하셔야 하는 이벤트입니다. backpack 거래소의 가입과 이용은 선택사항이지만 Tensor 엔에프티 작업하기에 돈은 없고 엔에프티 거래를 통해 손실 보기는 싫고 이것도 싫고 저것도 다 싫은데 돈은 벌고 싶다면 거래소의 거래량을 통해서 최소한 시간과 노력이라도 들여본다면 운빨이 되면 경품에 당첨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 내피셜이기는 하지만 backpack 거래소의 거래량을 채우는 작업들은 backpack의 하이프를 높이기 위해서 이번 이벤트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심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삼십 초 컷에 참여가 가능한 원앤원 드롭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